정치 14단이 아니라 한반도 14단 정치구단 민주평화당 박지원 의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왜 웃으면서 시작하세요? 저보다 지금 못 맞췄다. 이걸 잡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지난주에 <laughs> 선수를 치시네. <laughs> 큰 소리를 치시고 지난주에 이날 열린다! 봐라! 했는데 또 연기됐습니다.
이 박지원이 말을 북한 김정은 위원장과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안 들었어요.
무기한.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은 북미 간의 손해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아르헨티나를 가신 겁니다.
예.
그런 것도 모르고 이 국제 정세라고 하는 것은 항상 바뀌는 거예요.
아, <laughs> 그런 것도 모르. <laughs> 아니, 근데 이번에는 될 거라고 지난주에 하셨지 않습니까?
아, 저는 틀림없었죠.
<laughs> 왜냐면 정보가 있었으니까 또.
그렇지만은 보십시오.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 예, 예.
예.
왜냐하면 앤드루 킴이 이제 뭐 오래 전부터 간두겠다고 했고 이번에 확실하게 이번에 와서 얘기를 했는데 미국이 그러면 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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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국이 그러면 안 되는 지점이 뭡니까?
11월 8일 날
예. 11월 8일.
김영철 부위원장 들어와라.
예.
그리고 9일 날 폼페이오 트럼프 대통령은 구라파로 간단 말이에요.
예.
이번에도 28일 날 들어와라.
예.
만나자.
예.
이렇게 해놓고 29일 날 트럼프 대통령 폼페이오는 아르헨티나로 떠난단 말이에요.
아하.
김영철 부위원장으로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야 되는데.
경제제재 완화를 요구를 하고 한 번 밥 먹고 끝날 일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폼페이오 대통령하고도 담판을 짓고
폼페이오와 대통령 둘 다, 예.
그리고 대통령을 만나서 얘기를 하면은 예, 트럼프 대통령의 성격상 top-down이니까 어떤 긍정적 메시지가 나올 것 아닌가 이런 기대가 있었단 말이에요.
예. 예. 메시지가 있을 텐데. 예.
그렇지만은 저는 북한에다도 대고 지금
자, 잠깐만요. 요 부분, 미국의 책임 부분은 그러면, 정리하면 미국이 일정을 잡은 것이 꼭 트럼프 대통령이 그 다음날 떠나는 일정, 그 전날 잡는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미국은 그러면 폼페이오 장관만 북한과 만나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이유로 못 만난다 하는 그런 일정만 잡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초청은 해놓고 못할 방법을
아, 그럼 북한은 당연히 폼페이오 장관 만나고 트럼프 대통령 그 다음 날이나 만나가지고 뭐 친서도 전달하고 얘기도 들어야 되는데, 근데 그러니까 미국의 의도는 폼페이오 장관까지만 만나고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는 것은 미국 입장에서는 부담이다.
예, 물리적으로 못하게.
못하게.
예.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미국 입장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은 요번에는 안 만나게 만들고 싶었던 거군요.
오늘 처음으로 저보다 잘하니까 그냥 다 혼자 하십시오. <laughs> 딱 그거예요.
아, 그거군요.
딱 그거예요. 그리고 저는 또 그랬어요. 북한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안 되더라도 가라.
그런 의도가 있다 하더라도.
그렇죠.
예.
가서 구실을 만들어라. 강하게 우리가 이러한 네 가지 조치를 했는데 한미 군사훈련 하나 연기밖에 안 해줬지 않냐.
예. 그 얘기 또 해라, 가서.
예, 하면서 풀어나가자. 이렇게 간곡하게 설명도 하고 좀 압박도 하고 실패하고 돌아오더라도 국제적 여론은 야, 미국이 너무한다.
예. 예.
이런 것을 느끼게 해라. 그런데 저게 이제 북한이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좀 경직된 사회 아니에요.
그런 걸 계속 축적해 가라. 예.
그리고 저는 간곡히 얘기하는 게 김정은 위원장의 임기는 뭐 참 생이 끝나는 데까지 다 갈 수 있다. 이런 게 그쪽 체제 아닙니까?
예. 네.
그렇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임기는 2년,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는 3년 보장되죠.
예. 보장된 건 2년이죠. 보장된 건 3년이죠. 예.
아니 그러니까 그 다음에 재선된다 하는 것은 보장이 없죠.
나는 100% 보장이 없죠. 예.
그러니까 트럼프, 김정은, 문재인 이 세 정상 때 해결해라.
예.
그리고 서훈, 김영철, 폼페이오 이 세 탑들이 이뤄내야 된다 하는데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아르헨티나에서 김정은 위원장은 거기 안 오니까 한미 정상회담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아침에도 보십시오.
예.
모든 신문의 사설들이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그걸 풀어냈으면 좋겠다.
예.
강한 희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풀어낼 사람 또 없으니까요, 또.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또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에 홈런을 5번째 칠 기회지만은 저는 안타라도 쳐야 된다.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국회에서나 국민들이 간절히 바라는 그런 힘을 문재인 대통령한테 좀 강하게 보낼 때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정리하면 이런 상황이군요. 그러니까 미국이 오라고 한 건 맞는데, 더 적극적인 건 맞는데, 근데 미국의 의도는 이번에 와서는 폼페이오까지만 만나라. 트럼프 대통령을 만났을 경우 트럼프 대통령이 또 무슨 메시지를 내고 그게 또 국내 정치적으로 미국 부담이 될까봐 트럼프 대통령 이번엔 만나지 않는 걸로 합시다. 근데 다른 명분이 없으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떠나는 날 전날만 계속 약속을 잡는 거군요.
그렇죠.
예. 이게 반복되니까 의도죠. 예.
예, 그렇죠.
의도죠. 첫 번째 캔슬된 것도 그랬고 유럽으로 가는 거였고요.
예.
예. 그러니까 세 번 연속 그런 식으로 잡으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트럼프 대통령 만나야 되는데 만나지 말라는 일정 계속 잡으니까 아, 이거 우린 못 가겠다라고 나온 건데 의원님은 그래도 가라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래도 가야 된다.
사람은 때로 만나서 좀 깨지는 법도 방법이에요.
예.
그런데 지금 북한에서는 이런 계산을 할 거예요.
북한 입장도 이해가 가긴 가네요.
트럼프 대통령이 중간선거도 우리 때문에 재미를 봤다.
예.
그리고 앞으로 재선되려면은 대통령 선거에 결국 민주당 후보와 대결하는데 민주당 정부에서는 아무것도 못했지만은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와 지금 현재 오늘이 미사일 발사 1년 되는, 1년 전에 미사일 발사한 날이에요.
더 이상 실험하지 않은 지 1년 전에.
더 실험하지 않는 게 지금 1년이 됐기 때문에 그 차별화로 재선의 길로 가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하지 않냐.
1년이 됐다. 예.
그런데 저는 북한도 그 계산 잘못이에요.
아, 그래요.
미국에서 그러한 일도 하는 것도 잘못이지만은 북한도 좀 손해 나더라도 가서 강하게 여론을 환기시키면은 미국은 여론 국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래도 미국 국무장관을 박지원이 하든지 북한 부위원장을 박지원이 하든지 이러다 보안법으로 잡혀갈지 모르겠네. <laughs> 아, 참.
아, 이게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하나도 손해볼 생각이 없고.
아, 절대 미국은 손해보는 나라가 아니고 돈 절대 안 내는 나라예요.
예.
그래서 제가 간곡히 부탁한 게 최소한 김정은 위원장이 지금 마지막 핵을 생산하는 영변에 대해서도 전문가를 초청해서 폭파하겠다, 폐기하겠다, 이걸 얘기를 했다고 하면은 경제제재 완화를 요구한다면 미국 돈 당신들 돈 안 든다, 안 들기 때문에 우리 금강산이나 개성관광
예. 거기까지 나갔죠, 이미. 예. 남북 경협이라도 풀어주는 거예요.
이거라도 좀 풀면은 그 돈 들어가 봐야 얼마나 들어가냐.
예.
그리고 개성공단 같은 것은 뭐 첨단 생산도 하지 않는 거고 뭐 섬이나 신발 생산하기 때문에 북한 노동자가 5만 명 일을 하면은요, 우리 한국의 노동자는 12만 정도가 취업이 돼요.
아, 정말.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라도 풀어라 하고 내가 미국 정부한테도 얘기했고 북한에 가서도 지난번에 금강산에서 만났어도 그 절대 미국하고 해야 된다 이걸 강조했는데 제 말이 안 먹어져요. 제 힘이 없어요.
참고는 하겠죠. 아.
아, 저 문제 방송은 다 지금 이 방송 다 듣고 아,
예.
김어준 공장장과 박지원 말을 다시 들어야겠다. 이거 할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다 참고합니다.
참고는 하겠죠. 그 얘기는 저도 들었습니다. 예.
아, 그렇죠.
예. 국무부에서 모니터링 한다는 얘기 들었고, 북한에서도 모니터링 하고, 일본에서 모니터링 한다는 얘기 들었고, 여하간.
네, 저한테 얘기해요.
그러니까,
안 듣는 사람만 모르는 거예요. <laughs>
이게 분명히, 미국이 절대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는, 그리고 미국이 항상 일방적으로 끌고 가죠, 이런 건. 근데 분명 미국이 이걸 빨리 하고 싶어 하긴 하는 것 같아요. 와라, 와라, 빨리.
아, 그렇죠.
예.
예. 끈을 놓지 않죠.
그런데 이제 북한이 원하는 걸 안 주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문제는.
예.
오기만 오면 뭐합니까? 근데 북한 입장에서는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걸 뭘 하나라도 들어줘야 될 거 아니냐, 이거 아닙니까?
예. 내가 미국한테 그래. 당신네 돈 안 드니까 이거라도 하나 보여줘야 김정은 위원장도 능라 5일 체육관에서 20만 평양 시민 앞에서 비핵화하겠다.
예.
또 문재인 대통령이 비핵화 우리 김정은 위원장과 손잡고 하겠다 하니까 북한 인민들이 엄청난 함성과 박수를 쳤단 말이에요.
비핵화 의지는 확실한 것 같아요. 예.
공인된 거죠.
예.
공인되고 어떻게 해서든지 경제발전으로 숨통을 터봐야겠다 하는데 지금 저는 아르헨티나에서 한미 정상회담이 잡혔죠.
예. 잡혔어요? 안 잡힐 줄 알았더니.
아, 안 잡힌다고 그랬죠.
예.
첫날은 중국과 러시아 문제가 중요하니까 아베 수상도 안 잡았어요.
예.
그러다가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다 잡혀서 좋은데 굉장히 짧은 시간이 될 거예요.
잡았습니다. 그렇겠죠. 예.
예, 1박 2일밖에 안 되니까.
전 세계 20개 나라의 정상들이니까요.
예, 그런데 저는 뭐 시진핑 주석하고는 만찬도 한다고 그러니까 이번에 사실 그 중국과의 무역 전쟁도 잘 풀려야 우리 경제도 좋아져요.
예. 근데 중국도 결국은 고개를 숙인 거 아닙니까?
아니, 시진핑 G2 국가 주석이 구구절에 간다고 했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인상 써버리니까 못 가버리잖아요.
예. 북한에 못 갔죠. 예.
그런데 아무 소리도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의 슈퍼 강국으로서의 그 힘을 알아줘야 돼요.
예.
그러면서 여기는 우리 길을 찾아야 되는데 이게 제가 아주 나쁜 예상입니다만은 만약에요, 미중 정상회담이 성공해버리면은 성공해야죠.
예.
그런데 한편으로는
한편으로 성공해야 되는데, 한편으로는,
대북 제재 강화가 지금 중국이 아주
그런 걸 요구하겠죠. 미국은 중국한테 더 강하게 압박하라고 요구하겠죠.
또 압박하죠.
왜냐하면 중국이 제재를 풀어주니까 북한이 여유가 생겨서 협상에 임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니까요.
지금 있는데 그렇더라도 김정은 집권 7년간 경제가 성장하다가 작년에 마이너스 3.5% 성장했다. 마이너스 성장이란 말이에요.
북한에서요?
예, 북한이.
아, 그래요?
경제가 지금 죽을 지경이에요. 그런데 금년에는 더 나쁠 거예요.
북한도 어려운데.
그런데 만약에
계속 압박하면 그럴 수도 있죠. 예.
이 미중 정상회담 잘 돼야죠. 그래야 우리가 수출도 잘 되고 하니까.
예.
한편 하면은 중국이 제재에 더 강하게 나가면은,
남한 경제 입장에서 이렇게 풀리는 게 좋은데,
예.
남북 관계 혹은 북미 관계를 생각하면, 이제 중국이 더 제재를 북한에 대해서 강하게 하면 북한이 더 입지가 줄어든다.
그렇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내가 이렇게 강한 제재 압박을 해서 김정은이 나왔으니까 차제에 더 압박을 한다.
예. 예.
그런데 그것도 맞아요.
예.
맞기 때문에 김정은 위원장도 저는 외교란 게 뭡니까? 힘과 국익이에요. 그러니까 시진핑처럼 G2 국가인 평양 가지 마라 해도 안 가고 아무 소리 안 하고 있잖아요.
자존심이 상했겠지만 갈 수 없는 거죠.
아니, 힘과 국익이라니까요.
미국이 더 세니까.
예.
예.
저하고 지금 공장장하고 싸우면 제가 지잖아요. 왜냐하면 공장장은 매일 마이크를 가지고 박지원 나쁘다 하고 지저대면 저만 손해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게 참 그런 건데 이 북한도 이제 정신 차릴 때다. 절대 제가 또 그 얘기했어요.
정신 차린다기보다는 실리적 계산을 해야 할 때다.
아, 그렇죠.
예.
이제 그런 의미 잘 알아들어요.
<laughs> 북한 관계자가 지금 알아들으시라고 지금 계속 얘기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얘기해도 아니 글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케미가 맞지. <laughs> 그래서 말이죠.
예.
이 둘이 하는 걸 굉장히 재밌게 듣는다고 그래요. 그러니 북한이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때를 잡아라 이거예요.
이때를 잡으라는 건 저도 대공감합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을 잡아라.
예. 언제 이런 적이 있었나요? 예.
그리고 원하는 것을 해주고 어차피 비핵화 간다고 하면은 경제협력을 빨리 받아내라.
예. 이거 어떻게, 소위 경제 제재 완화 일부라도 뭔가 미국이 내줘야 하죠.
아니 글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영변 현재 핵시설 핵을 생산하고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확실한 공개적 그 입장을 밝히지는 않았어요.
예. 어떻게 합니까, 그거. 아, 미국 깡패는 깡패예요. 예.
그런 의사만 내놨지. 그렇기 때문에 미국한테 우리가 지금 현재 핵시설 생산하는 것을 당신들 전문가를 초청해서 폐기하겠다 하면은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핵 확산, 확산이란 말 못 알아들을 거예요.
예. 예. 예.
핵 수출을 못하게 되는 이게 또 제일 크거든요. 만약 중동 국가로 확산시켜 놓으면 문제인데 이게 보장되는 거예요. 큰 걸 얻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이런, 예.
그리고 ICBM 같은 것은 공개적으로 폭파하겠다.
예.
들어와서 봐라.
근데,
모든 시설을 없애겠다. 대륙, 미 본토 대륙의 공격의 방법을 없애주는 거예요. 이 정도로 하면서 좀 경제협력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렇게 전에 저는 먼저 미국이 최소한 경제제재의 그걸 좀 보여라.
실마리를 보여줘야죠, 뭔가.
보여주는 것이 남북 경협을 바로 그거예요.
미국도 안 보여주니까 북한이 이걸 내놨는데 또 안 보여주면 어떡하냐, 이거죠.
그렇죠.
또 카드는 점점 없어지고.
그러니까 김정은 위원장으로서 나는 이렇게 했는데 아직도 나보다 더 내놓으라고 아무것도 안 주면은 우린 그럼 발가벗으란 말이냐.
예. 예. 그럼 카드가 없어요, 점점 북한은.
이런 거예요. 없죠. 예.
그러면 결국 북한은 다 털린 다음에 미국의 손아귀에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예.
참 얼만큼 풀어줄지. 그러니까 딜 카드가 없어지는 거니까. 그럼, 예.
그러나 저는 분명히 그 얘기를 했어요. 제가 처음부터 북한 비핵화의 3단계론이다. 모라토리움. 지금 모라토리움 단계 아니에요?
예.
동결 그리고 본토 공격의 방법만 제거해주면은 트럼프 대통령은 노벨 평화상 받는다.
두 번째까지만 가도, 예.
그렇죠. 그리고 신뢰관계가 회복되면은 완전한 비핵화가 되는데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해커 박사 같은 최고의 전문가도 10년, 15년 걸린다 하고 또 그 6.12 싱가포르 북미 정상회담 합의에도 적대적 관계를 청산하고 신뢰를 회복해가지고 한다 이거예요.
예. 예.
그럼 지금 현재의 단계가 어느 단계냐 이거죠.
예.
적대적 관계를 청산은 조금은 됐단 말이에요. 신뢰를 얻는 길은 미국도 성의를 보여라 이거죠. 그러면 미국은 돈 내기 싫으면은 우리 한국이라도 최소한 금강산 관광이나 개성공단 같은 거라도 풀어주면은 아, 진심을 알 거 아니에요.
북한 입장에서는 우리가 내놓을 수는 있어. 하지만 미국이 풀어준다는 보장이 없잖아. 이러면은 못 내놓는 거잖아요.
못 내놓죠.
예. 그러니까 지금 못 내놓고 있는 거죠.
아, 역지사지에도 김정은 위원장이 그렇게 만만한 분이 아니에요.
당연히 이해갑니다. 예. 그러니까 미국이 뭔가를 약속해 줘야 되는데 뭔가를 약속해 줄 준비가 미국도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아무것도 안 대주고 계속 요구하는 거 아니에요.
만나자만 말만 하죠.
예, 그렇죠.
만나자만.
만나자고 하면서 올 수 없는 날짜만 딱 주니까.
예. 트럼프 대통령은 안 만나는 일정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뭔가 줄 게 없다는 거죠. 당장.
그건 이제 제가 볼 때는 2년간 이게 돼요.
예.
비핵화는 되는데 이 2년간 대선 가도 일정에 시간표를 맞춰가는 것 같아요.
결국은 된다고 항상 하셨지만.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역산해가지고.
예.
예. 그러니까 당장 지금 내놓을 수는 없는 거죠. 미국 입장에서는.
예, 그렇죠. 예.
그거는 알겠는데 북한 입장에서는 그러면 힌트라도 주는 거예요.
뭐 아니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한다는 약속이라도 뭐 따로 해주든가요. 뭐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러고 저는 뭐 여야 우리 국회에도 그럽니다마는 야당들이 뭐 대통령 뭐 만나자 하면 거절하고 뭐 이런 게 있어요.
깡패예요, 깡패. 예.
만나서 할 얘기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아, 성과는 나중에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북한도 미국이 그러다 불리하더라도 가서 만나서 할 얘기 해라 이거예요.
예, 저쪽에 깡패는 맞는데 가서 그래도 만나라는 말씀이시잖아요. 계속해서.
깡패라고 하면요 큰일 나요.
예.
왜냐하면 댓글 붙어가지고 혼납니다.
깡패인데요, 뭐.
<laughs>
하여튼, 그러면 힘으로 누른다고 하죠. 미국이 힘으로 누른 건 확실한데, 예.
그렇죠. 미국이 힘으로 누르죠.
확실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파를 하기 위한 방법, 그래도 응해서 계속해서 나가라는 말씀이잖아요.
아, 그렇죠.
북한한테.
예.
왜냐하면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요, 지금.
없죠.
예.
아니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김정은 위원장이 문재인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 임기 동안에 해라 이거예요.
그건 뭐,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제재가 압박이 계속되고 미중 정상회담에서 진짜 잘 돼버리면 더 강화될 테니까 이제 언제까지 자기 인민들을 후퇴시키는 경제는 있을 수 없다.
예. 그러니까 미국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언제나 하기 때문에, 예. 자, 어려운 국면이긴 한데, 결국 풀리겠지만, 해법은 또다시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만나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잘 풀어보자고 얘기하고 약속을 받아와야 되죠, 또. 예, 뭔가를.
뭔가는 받아올 거예요.
예, 받아와서 다시 이제 북한하고 얘기를 또 하고, 또 풀고.
그리고 예. 그런데 사실 내 처음부터 그런 얘기를 했지만은 우리 국민들이 평화는 좀 기다려줘야 돼요.
예.
당장 해내라. 이게 문제인 거예요.
아, 그렇기도 한데 답답하기도 하고요, 동시에.
그렇죠.
예. 의원님도 답답하긴 하시잖아요.
저는 보이니까 안 답답합니다. <laughs>
<laughs> 오늘은 다른 거 얘기 못하고 여기까지 해버렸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언이 틀렸지만 틀린 것은 내 잘못이 아니다.
틀린 게 아니다.
<laughs> 내 잘못이 아니다.
내 말을 안 들었다.
그러니까요. <laughs> 민주평화당의 박지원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